바둑 공부방입니다. 오늘도 맥점 공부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이 두 점, 네 점이 잡혀 있는 형태고요. 자, 이게 축이 좀 안 되는 형태죠. 걸려서. 그렇죠? 이렇게 모는 것은 이렇게 되면서 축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해야 잘 처리했다고 할까요? 뭐 이렇게 덮어 씌우는 것도 뭐 이렇게 막아버리면 결국 이렇게 단수 치는 수랑 똑같기 때문에 밀고 나온 거랑 똑같죠. 자, 밖으로 나오긴 했는데 뭔가 미흡하죠. 자, 여기서는 좋은 수가 있습니다. 자, 단수를 친 다음에 이렇게 단수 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일단. 자, 아까 패가 안 됐지만, 아직 축이 안 됐지만 이렇게 나갈 때 축으로 모는 게 아니라 먼저 단수를 칩니다. 그렇죠? 이런 수가 이제 축 끌고 나가기 전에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룰 수는 없겠죠. 이게 다 죽으니까. 또는 그래서 여기 살릴 때 이렇게 한 점을 빵 따내게 되면 아까 모양보다 훨씬 흑의 모양이 잘 처리되었습니다. 자, 항상 이렇게 축이 안 될 때 요걸 단수 치는 수가 먼저 좀 딱 눈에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기본 맥점이죠. 자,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받거나 이렇게 받는 것은 흑이 후수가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처리해 놓고 그냥 도망 씌워버리면 흑의 모양이 답답하죠. 또 이렇게 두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선수를 해 놓고 뭐 이렇게 나가버리면 역시 답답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될 때는 집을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선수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딱 들여다보는 게 이 모양의 급소입니다. 자, 이런 모양은 여기뿐이 아니고 어디 가도 요 점이 급소죠. 만약에 이렇게 걷어먹으면 일로 퉁 저기 꼬부리면서 이 약점 보강하고 백이 이어야 됩니다. 그렇죠? 선수로 보강을 하고 도망갈 수가 있죠. 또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막는다면은 뭐 경우에 따라서 넘어서 실리를 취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지금은 좀 위험하니까 여기 딱 치받는 걸 선수로 하고요. 여기 이렇게 가는 건 이거 선수로 이렇게 이쪽에서 근거가 마련되면 백도 불만이죠. 그렇다고 이렇게 막으면 그때 나가면 됩니다. 자, 어찌됐든 이런 모양에서 항상 얘가 눈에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 맥점보다는 사활 문제죠. 어차피 사활도 맥점을 이용한 문제긴 하지만, 자, 여기서는 단순히 이렇게 잡는 거는 안 되겠죠. 빠져서 기본적으로 살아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런 모양을 항상 이렇게 치는 게 기본이죠. 자, 그래서 이어준다면 그냥 막으면 됩니다. 이 궁도는 백이 살 수가 없죠. 자, 이렇게 막으면 젖히고 치중을 가고요. 요걸 딸 때 이렇게 막는 게 아니고 이렇게 물러섰을 때 이게 선수가 되죠. 그러니까 백이 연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백을 모두 잡았습니다. 자, 이러면 항상 이렇게 단수 치는 거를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아까 했나요? <laughs> 이게 지금 또 저기 영상 찍다가 몇 번 버벅거려서 다시 찍는 건데 모르겠으면 됐는지 안 했는지 그냥 안 했다고 치고 여기 가고요. 자, 살려면 궁도 넓혀야 되는데 치중 갑니다. 자, 흑들이 듬성듬성 있지만 이거 끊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요. 여기는 끊어서 막을 수 있지만 어차피 안 나도 되겠네요. 이쪽에 두 집 나는 모양이 나오질 않죠. 자, 그래서 이것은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한눈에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자, 이거 예전에 그 속임수 정석에서 많이 나왔던 모양인데요. 지금 이렇게 백이 뚫고 나온 장면입니다. 그렇다면 흑이 막을 수 있느냐, 그게 문제인데요. 일단 막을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따준다면 이거는 뭐 단수 치고 이을 때 뭐 이쪽이든 이쪽이든 약점을 보강해 버리면 일로 보강해도 되고 어딜 보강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하회를 보강할 수도 있고요. 귀가 일단 사는 모양이 아니죠. 아, 이거 손 빼면 안 되는군요. 이렇게 해서 사네요. 이렇게 해서 사는군요. 그러면은 흑이 손을 안 빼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이거 해놓고 그냥 이렇게 젖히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붙이기 제일 낫겠네요. 이거를 이제 귀에 백이 죽었죠. 그래서 이렇게 할 때 백을 따내면 안 됩니다. 일단 내려가는 게 중요한 수고요. 자, 여기서 어떤 수가 있느냐, 있어야 되느냐 하면 이걸 이을 수가 있어야 되죠. 일견 이런 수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이게 축으로 잡히죠. 자, 그러면 과연 이 상태에서 이을 수 없을까요? 이을 수 있습니다. 이어야 되죠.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칠 때 그때 이걸 잊지 않고 이걸 먼저 나오는 게 맥점입니다. 자, 여기서 이걸 따낸다면은 이렇게 해서 이걸 잡았고 뭐 백은 넘어가는 정도겠죠. 이거는 뭐 두텁게 처리됐기 때문에 흑이 불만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끊었을 때 튀어나오면 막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때 한 칸을 띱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따는 것은 이렇게 해서 한 수 빠르기 때문에 비록 귀는 넘어가지만 두텁게 처리가 됩니다. 그렇다면 백은 여기서 이걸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으면 나도 있습니다. 흑도 있고요. 여기 두 수, 세 수기 때문에 수상전을 여기랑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백은 수상전을 이렇게 해서 이쪽을 잡으러 가야 됩니다. 자, 이것을 이런 식으로 받았다가는 큰일 나죠. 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껴붙이는 수는 여기를 단수를 먼저 쳐버리면 됩니다. 자, 이게 축이 된다고 해도 그렇고 축이 안 되더라도 이렇게 하고 요 순간에 수가 늘었죠. 물론 더 쳐줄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그렇네. <laughs> 어디까지 했죠? 이거 뚫고 나오는 게 급소고, 요거일 때 지금 알아보는 게 요거 알아보는 거였죠. 이을 때 여기 껴붙여서 잡으러 오면 요 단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요 흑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잡지 못한다면은 자동으로 요 백은 죽었습니다. 한 수 빠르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놓고 나가고 이었을 때 단수 치면 이렇게 튀어나오는 것이 중요한 맥점입니다. 막으면 들여다보고요. 여기서 여길 이으면 이걸 따내고, 여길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점을 따내면 여기를 끊어서 백은 흑은 맛보기로서 요 백을 잡든지 요 백을 잡든지 할 수 있습니다. 145번입니다. 이 백이 끊어온 장면인데요. 자, 이렇게 처리하면 무난하긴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살 수는 있는데, 자, 더 좋은 수가 있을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칠 수가 있느냐가 문제인 거죠. 치고 나갈 때 이렇게 나갑니다. 자, 이렇게 빠지는 것은 이렇게 해서 이것은 백이 먼저 죽죠. 뭐 이런 식으로 하더라도 한 수 빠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 길도 단수가 선수가 됐기 때문에 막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빠지는 건 안 됐고요. 요렇게 단수 쳤을 때 조심해야 되겠죠. 자, 이을 수는 없습니다. 이으면은 여기를 젖혀 이을 또 될까요? 욕심이 한데, 여기를 만약에 잇는다면 여기를 끊고 나갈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는다면 이렇게 해서 축으로 잡게 되겠죠. 그래서 축이 안 되더라도 이 부분은 여기서 이렇게 단수치기만 해도 이 백은 뭐 이걸 단수 먼저 칠까요? 이게 낫겠죠. 이렇게 단수를 치기만 해도 요 돌은 살아왔습니다. 뭐 흑은 이렇게 돌리는 정도겠죠. 이걸 한번 이어줘야 되겠네요. 뭐 돌리는 정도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수습한다면은 흑이 이렇게 좋다고 할 수는 없겠죠. 자, 핵심은 뭐냐, 이때 칠 수가 있느냐인데, 이 단수를 치는 순간 이으면 안 되고요. 돌려야 됩니다. 자, 백은 최대한 나가겠죠. 이때 한번 더 단수를 칠 수 있는 이 수가 요번 문제의 맥점입니다. 자, 이걸 따낸다면 단수 치고 이을 때 그냥 끝났죠. 여기 약점 보강 안 해도 되고, 여기 비록 이 점을 잡지는 못했지만 부드럽게 뚫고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빠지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제 수를 읽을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있습니다. 여기 단수 치면 뒤에 단수를 칩니다. 땄을 때 한 칸 폴짝 튀어서, 자, 이 수상전은 이렇게 막았을 때요. 흑이 하나, 둘, 셋이고요. 안에를 다 흑이 메워야 되기 때문에 바깥만 세우면 되는데 백도 하나, 둘, 셋이죠. 이것은 흑이 한 수 빠릅니다. 그렇죠? 따라서 이런 모양일 때 이렇게 단수를 쳐서 먹을 수 있으려면 뭐가 가능해야 되느냐? 이쪽이 절대 선수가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으면은 안 됐고요. 지금도 이렇게 단수를 치고 딸 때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는 건 약점이 좀 많이 남죠. 아이고, 뭐냐. 땄을 때 이렇게 되고 이을 때 양쪽 약점이 남아서 뭐 이어야 되는데요. 뭐 경우에 따라서 백은 이걸 선택할 수도 있겠네요. 자, 그렇지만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이때 잊질 않고 돌린다는 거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아까 제가 이렇게 했나요? <laughs> 이렇게 안 하죠. 아까 잠시만요. 모양이 어떤 모양이었나요? 이럴 때 돌리고, 아, 틈이 없군요. 백한테. 아까 그 모양은 취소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칠 수가 있죠. 그러면 따야 되고 단수 치면 있고, 이건 아까랑 모양이 다르죠. 흑한테 선수가 됐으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단수 이렇게 할 때 막을 때 이때 잊지만 않으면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돌리는 게 급소고, 백이 나가게 되면 단수 역시 아까 따면 넘어갔고요. 과연 이게 가능하냐인데 이땐 여기 있습니다. 그렇다면 백이 이걸 끊을 거요. 끊을 거고요. 단수 치고 딸 때 이렇게 해서 요게 선수가 됐을 때 흑이 잡으러 가려면 하나 둘 셋이고 백이 이걸 잡으려면 껍데기 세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필연적으로 이어서 잡으러 가야 되고 보시다시피 한 수가 빠릅니다. 그렇죠? 자, 이런 수읽기도 좀 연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맥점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